개념원리 3학년 2학기 71쪽에 있는 원의 접선 두 번째 파트. 여기는 그 두 번째 파트지만은 이름이 부제를 붙이자면 접선과 도형이다. 그래서 접선과 도형의 관계식을 하나를 배울 거예요. 자, 첫 번째로 배우는 거는 내접원 문제거든요. 자, 삼각형 이렇게 있어요. 삼각형에 내접원이 있어. 근데 우리가 중학교 때는, 그러니까 중2 때는 내심을 기준으로 배워. 이 내심이라는 거는 사실은 이게 뭐가 내포되어 있냐면 주인공은 삼각형 기준에서 생각을 했어. 삼각형을 기준으로 생각을 했다면 우리가 배우는 중3 과정에서는 내접원이라 불러. 이거는 중심이 원이야. 그러니까 누구의 입장에서 생각하냐에 따라 좀 다른 것뿐이야. 결과적으로는 다 똑같은데 그 내용을 한번 설명을 해보면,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도출해낼 수 있는 거는 두 가지예요. 첫째, 원 밖에서 그은 접선이라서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 그리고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 그리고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다. 이게 여러분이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공식이다. 좀 잘 기억을 해놔야 돼. 그래서 문제에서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조각이 얼마예요? 라고 하면은 여기를 만약에 네모 X? 라고 이름을 붙여가지고 여기도 X고 몇 빼기 X 몇 빼기 X 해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어. 이게 여러분이 첫 번째로 알아야 되는 공식. 자, 두 번째. 두 번째로 알아야 되는 거는 넓이에요. 자, 이 상황에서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했는지 혹시 기억나요?
2분의 1이랑 2의.
그치. 각각의 변을 A, B, C, 반지름을 R이라고 두잖아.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이렇게 세 개로 나눠, 삼각형을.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AR, 2분의 1 BR, 2분의 1 CR이야. 그래서 얘를 2분의 1 R로 묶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거든요. 이거를 우리는 그 이름으로 어떻게, 그러니까 글로, 한글로는 어떻게 할 거냐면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이렇게 계산을 할 거야. 그러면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이게 두 번째로 배워야 되는 내용. 어렵지 않죠? 두 가지 내용을 좀 잘 기억을 하고, 이 문제 약간 응용 버전 문제가 하나 있거든요. 그 응용 버전 문제는 직각삼각형이야. 그러면 직각삼각형 내접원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문제를 쉽게 풀려면 어떻게 풀 수 있냐면 자, 원의 중심이 있어요. 이렇게 선을 그어. 그러면 여기가 반지름이고 여기가 반지름이죠. 그러면 직각삼각형 때는 항상 이렇게 반지름이다. 정사각형이다. 이거 좀 잘 외워도 문제 풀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니까. 자, 여기까지가 일단 여러분이 삼각형과 접선의 관계에서 알아야 할 거. 자, 이번에는 사각형과 접선의 관계로 할 건데 달라지는 건 없어요. 그냥 새로이 추가되는 공식 하나 정도만 여러분이 기억하면 돼요. 자, 원을 먼저 그리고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여기서는 사각형에 제한이 없어. 그냥 약간 답도 없는 사각형이야. 약간 이런 그림은 제대로 그려야 돼서 이런 느낌? 이런 사각형이 있잖아? 그러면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공식이 어떤 게 있냐면, 자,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은 거는 우리가 원 성질에서 배웠죠. 여기를 AA라고 이름을 붙일게. 그 다음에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또 같아요. BB라고 이름 붙일게요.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아. CC라고 이름 붙일게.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아. DD라고 이름 붙일게. 그러면 위아래 입장에서 보자. 위는 A 더하기 D지. 아래는 B 더하기 C야. 즉 위아래를 더한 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야. 좌우를 더해보자. 좌우를 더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지. 그래서 나오는 공식, 원에 외접한 사각형 있지. 이렇게 더한 거랑 이렇게 더한 게 같다. 알겠지? 이게 증명해 준 거야. 그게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개념. 이해했지? 다음 페이지 볼까? 자, 다음 페이지에서는 방금 배운 내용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거든요. 일단 여러분 1번은 풀 수 있으니까 2번만 잠깐 설명을 해 줄게요. 2번에서는 어떻게 문제를 푸냐면, 2번에서는 저기 AD 길이를 구하는 문제야. 그래서 문제에서 AD 길이를 X라고 잡았어요. 여기가 X면 여기도 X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1이거든. 이 길이는?
11대
이렇게 둘 수 있어. 그리고 여기 6이야. 여기 6이지. 그럼 이 길이 얼마일까? 4지. 11 빼기 x가 4야. x는 7이겠지? 그렇게 구하는 문제가 이쪽 문제라고 생각하면 돼. 따라서 할 수 있겠죠? 그럼 나머지 문제들 책에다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이어서 핵심 문제 익히기 한번 봅시다. 핵심 문제 익히기 문제 1번을 보면 다음 그림이 내접원 이하 길이가 주어졌고 AF를 구하래. 이런 문제는 항상 구하는 걸 X라고 두고 시작을 해요. 그래서 여기를 X라고 두세요. 그럼 여기는 X예요. 여기는? 그치. 10 빼기 X야. 여기는 10 빼기 X야. 그리고 여기서 보통 멈춰. 반대쪽을 간다. 여기는? 여기는? 그러면 12 빼기 X랑 10 빼기 X를 더해서 14가 돼야 해. 그럼 얘네들을 더하면 22 빼기 2x가 14죠. X는 4가 되겠지. 어렵지 않지? 이게 첫 번째 패턴이다. X라고 두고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둘이 같다로 푸는 거. 자, 두 번째 2번 문제. 2번 문제는 그거를 이제 직각삼각형에서 활용할 건데 여기서는 문제에서 뭘 구하라 그랬냐면 내접원의 반지름 구해달라고 했어요. 여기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 넓이 활용하는 방법. 그치? 여기 길이 얼마게? 13이지. 그런데 우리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사실 구할 수 있어요. 직각삼각형이니까 넓이 얼마죠? 30이지. 근데 그 30이라는 넓이는 내심을 이용해서, 내접원을 이용해서를 구하면 2분의 1 곱하기 3, 그 내접원의 반지름 R이라고 둘게요. 삼각형 둘레는 얼마죠? 30이지.
30.
그럼 R은 얼마일까? 2겠지. 이해되니 이거? 이게 첫 번째 방법이야? 어려워 좀? 알겠어? 잘 모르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야. 근데 이제 방법이 하나가 더 있다고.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라고 해도 넓이를 구할 수 있잖아. 이렇게씩 세우고 이렇게씩 세워서 둘이 같다라고 푸는 게 방법이라고. 그러면 내접원의 반지름이 2니까 원의 반지름 길이 구하라겠지. 반지름 구하래서 2라고 적으면 돼. 알겠지? 근데 이거를 다른 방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 다른 방식은 아까 잠깐 설명했듯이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면 이게 정사각형이에요. 항상이야. 직각삼각형에서. 그러면 직각삼각형에서. 그럼 여기를 R이라고 해. 여기는 R이지. 그럼 여기는 5 빼기 R이에요. 5 빼기 R이에요. 10 빼기 R이에요. 12 빼기 R이에요. 라고 하면은 18 빼기 2R이 13이니까 R이 2다. 또 나올 수 있지. 이런 방법도 있어. 근데 이거는 정삼각형일 때만 쓸 수 있어. 그래서 방법이 두 가지니까 기억을 좀 해두세요. 다음 페이지 볼까? 다음 페이지도 방금이랑 비슷해요.
3번은 사각형이 있고 사각형에 내접원이 있어. 아, 이거 하기 전에 잠깐 약간 상식 확인 한번 해볼까? 첫 번째 문제, 모든 삼각형은 그 삼각형 안에 내접원이 존재할까? 모든 삼각형, every. 뭐 이등변, 뭐 직각, 뭐 둔각, 예각
안 되지 않아요?
다 되지 않아요?
다 돼요. 이건 맞아요. 모든 삼각형은 그 안에 내접원이 존재해. 모든 사각형은 내접원이 존재할까? 안 된다고 이게?
되지 않아요? 되니까 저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아니, 안 된다고 했었지 않았어요?
될까 안 될까?
안 된다 했었던 것 같은데.
당연히 안 되지. 야, 이런 직사각형 있다고 생각해봐. 내면을 동시에 접하는 원이 있냐고. 있을 수가 없지. 이게 맥시멈이잖아. 얘랑은 접하지 않잖아.
아, 그런 거예요?
내접원이라는 거는 내면 다 접해야 해. 그러니까 다 접해야 해.
아,
알겠지? 세 면만 접하면 내접원이 할 수 없어. 자, 그럼 이 3번 문제 한번 보자. 3번 문제는 어떻게 푸는 문제냐면 되게 쉽네.
이거는,
여기가 x래. 그럼 여기 x야.
네,
자, 근데 여기 4라 그랬다? 그럼 여기 4지.
네,
근데 전체가 11이니까 7이지. 7이다. 그런데 위가 12니까 여기는 5다. 그러면 여기가 5니까 여기 5지.
네,
8이니까 여기는 3이겠지?
네.
이렇게 푸는 게 첫 번째 방법. 그런데 이렇게 푸는 방법 말고 다른 방법도 있을까?
둘이 더한,
그치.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왜요?
똑같이 나오거든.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제일 어려운 4번 문제 한번 보자. 지워도 되겠지? 아, 그거 되겠구나. 그거 돼. 내 생각을 잘못했어.
왜요?
이거 둘이 더하고 이거 둘이 더하는 게 훨씬 쉽다, 이 문제에선. 자, 4번 문제는 이렇게 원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이렇게 선을 그었어. 그럴 때 문제에서는 BE 길이 구해달라고 했어요. 자, 그럼 여기가 6이야. 그리고 여기가 10이에요. 여기서 푸는 문제거든? 자, 풀어보자. 이건 생각보다 간단하겠는데? 자, 문제에서는 DE 길이 구하라고 해서 여기 길이 구하는 문제야. 그럼 제일 먼저 뭐부터 구할래?
DC.
그치, 여기지. 8이야. 그러면 이게 해결이 되면은 여기도 8이지. 그럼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란 뜻인지 알아? 4겠지. 그래서 여기가 4다.
그치? 그럼 여기도 4야. 그러므로 이 문제는 어떤 걸 구하는 문제냐면 여기 길이 구하는 문제야. 알겠지? 그럼 여기 길이를 한번 구해보자. 어떻게 구할까? 여기가 얼마일까? 얼마?
6 더하기 x.
근데 이거 가로 길이 나왔니?
안 나왔어.
안 나왔어? 그럼 이 길이는 모르는 거야, 그냥? 아, 6 더하기 x구나? 맞아, 맞아. 왜냐면 여기 길이랑 같아 하니까? 그럼 여기가 6 더하기 x니까 여기가 6 더하기 x지. 왜냐면 여기서부터 이 접선이니까. 그럼 여기는 x지.
그러면
둘이 더한 게 10이니까 x가 나오겠지. 그치. 근데 이게 복잡한 문제면 피타고라스를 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푸는 거 여러분 연습을 좀 해두세요. 근데 지금 여기가 2라는 거 구했잖아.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건 이 길이었어. 그래서 답이 다른 거야. 알겠지?
네.
내가 잘못 풀었다고 의심하지 마. 이렇게 구하는 거니까 이 75쪽까지 숙제로 해오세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시다.